안녕하세요. 저는 2024학년도 일반 편입학으로 홍익대학교 산업데이터공학과에 편입하게 된 최유빈입니다. 저는 홍익대학교, 숭실대학교, 단국대학교 죽전캠퍼스, 경기대학교, 서울여자대학교, 한국공학대학교 총 6대학교 합격했습니다. 저는 대학교와 전공에 크게 아쉬움을 느끼고 있었는데 수능으로는 상위권 대학 입학에 좀 어려움이 클 것 같아서 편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편입을 다짐하고 편입 학원을 알아보던 중에 대구에 직영 캠퍼스가 있다고 알게 되었고, 그리고 유튜브로 찾아보니까 관리가 꼼꼼하게 되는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이 알고 있듯이 편입 영어에는 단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어책을 계속 반복해서 암기하면서 익히려고 노력했고, 문법이 문법 문제뿐만 아니라 독해에서도 크게 작용한다고 생각해서 문법 이론책을 반복해서 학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영어에서는 단어 암기가 가장 중요하듯이 수학에서는 공식 암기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공식을 계속 반복해서 암기하려고 노력하였고, 잘 안 외워지는 것들은 쓰면서 손으로 익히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학습 분위기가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지속적이고 꼼꼼한 관리로 더욱 좋은 학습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덕분에 저는 다른 열심히 하는 학생들을 보면서 더욱 경쟁심이 생겨서 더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편입은 꾸준히 끝까지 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가면서 하루하루 알차게 후회 없이 보내다 보면 좋은 결과가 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 늘지 않는 성적 때문에 힘들었던 시기가 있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식후에 간단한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은 오히려 어려운 문제를 풀기보다는 기본적인 수학 공식이나 단어들을 암기하면서 책상에 꼭 최대한 오랫동안 붙어 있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대구 김영에서 편입하게 되면서 미래에 대해 좀 더 큰 꿈을 이룰 수 있는 디딤돌이 잘 형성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대구 김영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도 편입 진짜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적극 추천드립니다. 화이팅! 다시 할까요?